안녕하세요. 요거는 제가 매실청을 담은 모습입니다. 제가 지난주에 다둥이 다용님 고수님께 제가 이거 농장에서 바로 매실을 구매를 했었거든요. 알이 굉장히 트실트실하니 배송도 참 잘 되어서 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금요일에 제가 깨끗이 씻어서 채반에 하루 말렸고요. 어제 저녁에 제가 우리 애기들과 같이 담아보았습니다. 음, 제가 이 씨를 다 뺐어요. 안에 꼭지하고 씨를 다 빼니까 어, 제가 십 킬로그램를 주문했는데 음, 팔 점 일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시, 시장에서 한 포대에 그 백설탕을 사와가지고 어저녁에 저희 딸내미들과 열심히 담은 모습이랍니다. 하루가 지났는데 이렇게 설탕이 내려앉아 있습니다. 날이 덥기는 더운가 봐요. 이렇게 밑에 많이 녹아져 있죠. 제가 이거를 잘 담아서 맛있게 성공하기를 <laughs> 기대해 봅니다. 제가 매실 담은 지 한참 오래간만에 담은 것 같아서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예전에 몇 번 해봤으니까 실패는 하지 않겠죠? <laughs> 우리 딸내미들도 열심히 설탕을 부으면서 아, 맛있는 매실이 되라 라고 마법을 걸었습니다. 잘 될 거라 믿습니다. 그리고 다둥이 다용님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내년에도 제가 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드시라고 너무 예쁜 아가들이 와서 어, 씻는데도 참 즐거웠어요. <laughs> 아, 제 잘 담은 것 같죠? <laughs> 아, 맛있게 한번 숙성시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